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카라반 세스나 이공팔을 타고 들어왔네요. 오토파일럿 기능 중에 상승이나 하강을 할 수 있는 VS 모드와 FLC 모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VS 모드는 vertical speed 모드인데요. Vertical speed, 상승이나 하강하는 속도를 기준으로 오토파일럿이 비행을 하게 되고요. 에프엘씨는 flight level change 모드라고 어, 이번에는 vertical speed가 아니라 air speed를 기준으로 비행기를 상승시키거나 하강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먼저 브이에스부터 보면요. Vertical speed 버튼을 누르시고요. 옆에 레버를 통해서 어, 어느 정도의 vertical speed로 내가 비행을 하고 싶은지를 입력을 해주면 오토파일럿이 그에 맞는 VS 속도로 하강이나 상승을 시작합니다. 현재 저는 삼백을 입력해 놨거든요. 속도나 고도에 상관없이 VS 모드는 오로지 여기 vertical speed를 기준으로 운항을 합니다. 현재는 마이너스 오백을 넣어놨기 때문에 어, 속도나 고도에 상관없이 마이너스 오백 feet per minute으로 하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반대로 이제 플러스 오백을 넣게 되면요. 속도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 vertical speed만 보는 거죠. 이 오토파일럿이 다른 건 신경 안 쓰고요. 한 천까지 당겨 볼까요? VS 모드는 내가 설정한 에프피엠을 기준으로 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유스루트 뭐 이 탄인가 사 탄인가부터 오토파일럿 있는 비행기를 타면서 FLC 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VS 모드만 사용합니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그 당시에는 FLC 모드가 버그 투성이어서 작동을 제대로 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요즘은 또 FLC 모드가 좀 작동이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되는 것 같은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자, vertical speed 모드, VS 모드는 feet per minute을 기준으로 비행기가 어, 운항을 하고요. 오토파일럿이. FLC 모드는 속도를 기준으로 상승과 하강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선 어, target altitude를 한 오천까지만, 육천, 오천오백까지 제가 잡아 놓고요. FLC 모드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사 노트를 기준으로 target altitude까지 오토파일럿이 운항을 해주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pitch up movement가 일어나야 되고요. Pitch up movement가 일어나면 속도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제가 FLC 버튼을 눌렀던 백오십사 노트보다는 속도가 당연히 감소하게 될 거고요. 그런데 오토파일럿은 백오십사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상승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속도 기준을 한 백사십으로 제가 낮춰보겠습니다. 그러면 비행기는 속도를 백사십에 낮추기 위해서 코를 드는 pitch up을 할 거고요. Pitch up을 하면서 이제 상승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VS 모드는 vertical speed를 기준으로 비행기가 상승을 하고 하강을 하고요. FLC 모드는 이제 Indicated Air Speed를 기준으로 비행기가 상승을 하거나 하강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어, target airspeed를 뭐 백삼십까지 낮추게 된다면 비행기는 코를 더 들 거예요. 속도를 더 내려야 되기 때문에. 대신 비행기는 더 빨리 올라가겠죠. 그럼 그와 반대로 속도를 제가 올려버리면 비행기는 속도가 더 우선하기 때문에 속도가 백사십오까지 올라갈 때까지는 어, 코를 레벨로 만들 겁니다. 해당 고도에서 더 내려가는 움직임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FLC 모드는. 백사십오가 되면 그제서야 코를 조금 조금씩 들어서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이렇게 오천까지 올라왔다고 얘기를 하고 다시 이제 하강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다시 VS 모드로 돌아와서요. Target altitude를 삼천으로 잡겠습니다. 삼천 잡아놓고 VS 모드로 내려가실 때는 역시 옆에 있는 레버 돌려가지고 내가 이제 하강 속도를 지정을 해주면 돼요. 근데 파워를 조금 빼줘야 됩니다. 파워를 빼주지 않고 descent rate를 높여버리면 속도가 붙게 되겠죠? 왜냐면 비행기 코가 앞으로 기울어서 내려가기 때문에 airspeed는 점점 증가하게 될 거고, 현 상태를 유지하신다면 이제 어, 비행기에 damage가 누적돼서 아마 crash가 뜰 겁니다. 그래서 하강하실 때는 알피엠을 빼주는 게 맞고요. VS 모드는 이렇게 feet per minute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현재 고도 유지를 하고요. 고도 유지할 때는 알피엠을 넣어주고요. 사이테이션급부터는 사이테이션, 뭐 에어버스, 보잉 기체들은 이제 auto throttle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런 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저희는 auto throttle이 없는 기체는 이렇게 스로틀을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flight level change로 하강을 해보겠습니다. Target altitude를 삼천 잡아주고요. 삼천으로 내려갈 때 내려가는 하강 속도를 백사십으로 잡아놓겠습니다. 현재는 백사십보다 월등히 빠른 백오십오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아무 움직임이 없죠. 파워를 빼서 airspeed가 줄어서 백사십이 된다 하면 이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백사십 속도보다 더 느린 속도로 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피치를 조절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그래서 VS 모드는 이 feet per minute을 기준으로 비행기가 상승하고 하강하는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끔 저희가 명령을 해주는 모드고요. 아이고야. FLC 모드는 feet per minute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저 airspeed 하나만으로 비행기가 어, 상승과 하강을 하는데 기준이 airspeed 하나만 기준을 잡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러면 왜 VS 모드와 FLC 모드가 따로 각각 이렇게 제각각 따로 있는 걸까요? 이 상황에 맞는 오토파일럿을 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서 관제사가 이런 지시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백 속도로 climb을 하세요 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브이에스로 airspeed를 이백을 맞추는 것보다는 flight level change 모드로 이백을 맞춰 놓으면 훨씬 쉽게 관제사의 명령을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반면에 departure procedure나 또는 arrival procedure 또는 approach 같은 경우에는 해당 속도로 내려가세요, 올라가세요 라는 procedure보다는 어, 최소 몇 feet, 몇 feet per minute로 어느 지점까지는 가야 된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서는 VS 모드로 상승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게 절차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flight level change와 VS vertical speed 모드가 같이 있는 비행기 경우에는 어, 상승을 하실 때는 FLC 모드를 사용을 하고요. 하강하실 때는 어, feet per minute을 참조를 해서 내려갈 수 있는 vertical speed 모드를 사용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토파일럿에서 상승과 하강, 고도에 관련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가 브이내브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Vertical Navigation이라는 건데 이거는 아직 엠에스에프에스에서 구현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패치가 돼서 정상 구현이 될 때 어, 그때 auto throttle이 제공되는 뭐 사이테이션이라든지 다른 기체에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vertical speed 모드와 flight level change 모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 보았습니다. 아, 영상 마치기 전에 제가 하나 빠뜨린 게 있는 것 같아요. 상승할 때는 FLC 모드를 제가 추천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vertical 모드로 하게 되면은 target altitude를 뭐 육천으로 잡아놓고 제가 vertical 모드로 하게 되면 비행기 성능과 상관없이 성능을 고려하지 않은 급격한 상승이 이루어질 경우에 보시다시피 airspeed가 주구장창 빠져서 어, stall의 위험성이 항상 존재합니다. 하지만 flight level change 모드로 어, 상승을 하실 때는 제가 설정한 속도 이하로 속도가 내려가진 않기 때문에 stall에 빠질 위험이 어, 존재하지 않겠죠. 그래서 상승하실 때는 FLC 모드를 사용하는 게 맞고요. 하강할 때는 어, 좀 더 자유자재로 좀 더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VS 모드를 이제 사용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겠고요. VS 모드랑 flight level change 모드 어, 이거 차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